불필요하신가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아, 다 덤벼! 좋아, 다 덤벼!
골리앗 가도.
좋아, 다 덤벼!
골리앗 가도.
좋아, 다 덤벼! 좋아, 다 덤벼! 좋아, 다 덤벼!
여기는 레이너.
좋아, 다 덤벼!
무선 교신기 가동.
좋아, 다 덤벼! 좋아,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다 덤벼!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골리앗 가도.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골리앗 가도.
업그레이드 완료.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부속 건물 업그레이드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붙어볼까요, 송이?
안전띠 채우세요.
골리앗 가도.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훌륭한 결정이야. 응? 훌륭한 결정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안전띠 채우세요.
골리앗 가도.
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골리앗 가도.
그래, 알겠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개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업그레이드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골리앗 가도. 목표 확인
레이스 출격 대기
본부 지시
완료.
중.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내가 한가해
레이스
아군이 공격받고
보이나?
출격 대기 중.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수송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여기는 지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지미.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안전띠 채우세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골리앗 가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마누라 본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수신 완료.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뭐? 훌륭한 결정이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확인했다 본부.